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우리 성도 간의 인사 한번 나누십시다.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한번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 시간에는 우리가 장소가 이동이 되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조카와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3일이죠. 네, 저녁 예배를 드리는데 고린도 <clears throat> 우리 전서 지금 고린도 후서를 보았죠. 고린도 후서 7장 10절로 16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전에 저와 함께 여러분 한 1분 정도 소리 내지 않고 조용히 마음으로 묵상 기도를 한번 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여러 가지 재난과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 특별히 우리나라를 돕고 혈맹 국가로 함께하고 있는 미국이 지금 또 이 서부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한 서부 해안 지역이 엄청난 화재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그래요. 그동안도 뭐 여기저기 미국 사회에 많은 태풍이며 또 화재가 많이 있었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정말 우리 한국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런 지역인데 거기다가 또 해안가에 특별히 제가 가슴이 아픈 것은 이번 화재로 인하여서 한 살 난 아기가 그만 이 화재로 인해서 명을 달리하게 됐다는 그런 소식이 있더라고요. 물론 뭐 미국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여러 경우에도 그런 일은 다반사인데 그 미국 같은 그런 나라에서 그런 일을 당했다는 걸 얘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 영혼을 위해서 또 미국 사회가 빨리 진정을 되찾고 어떤 원인에서 이런 화재가 발생했든지 간에 반드시 이 문제가 잘 마무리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잠깐 한번 머리 숙여서 묵도함으로 잠깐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보면은 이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1장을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1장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 받은 바울이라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자신이 철저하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이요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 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과 확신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고린도 후서에서도 보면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고린도 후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또 형제 디모데는 그렇게 하면서 자신과 또 디모데 할 것 없이 주의 일을 하는 자신의 사역이 누구의 뜻으로 말미암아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우연 같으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또 섭리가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예정된 것은 아니었지만 또 이렇게 이 시간에 함께하게 된 것은 정말 귀한 일이고, 또 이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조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나날들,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역사로 충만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름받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라고 하는 교회를 위하여서 많은 사역을 했어요. 그런 가운데 이 고린도 전서에서는 고린도 지역에 있었던 나름의 갈등과 또 분쟁과 교회 내부적인 문제들에 대하여서 이제 보고를 받은 다음에 그들을 그 분쟁으로부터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사, 또 하나님의 어떤 섭리, 하나님의 뜻, 이와 같은 것을 밝히 알려주면서 그들이 내파 내파 누구파 이렇게 분쟁하지 말고 우리는 모두가 누구 안에 형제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요 형제다. 결국은 우리 모두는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다. 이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고린도 교회를 말씀으로 평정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 이후에 고린도 후서에 와서는 이제 그러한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에 있어서 그분의 부활과 그 부활하신 그 사건과 그 부활하심의 능력과 의미와 오늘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의 관계에 대하여서 이렇게 고린도 교회들의 성도들에게 차분하게 증거하면서 그분이 그렇게 부활의 영광이 있기 전에 받으셨던 환난과 고난과 또 역경과 또 그 사역을 위해서 근심하시면서 애를 쓰셨던 그런 이야기들을 상기하면서 우리 성도들도 일상에서 근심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 근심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오히려 근심을 극복하고 나아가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뭐 많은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clears throat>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서부터 마지막까지를 보았으니까 이런 대전제를 가지고 이제 이 본문 10절에서 16절 이 사이에서 우리가 좀 더 깊이 말씀을 함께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 고린도후서 1장에 하나님의 뜻으로 바울 사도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이 1장을 여러분이 잘 읽어보시면 환난이라고 하는 표현이 몇 번이나 나오는지 아세요? 이제 여러분이 한번 직접 읽어보세요. 읽어보면은 환난이라고 하는 단어가 4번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1장 4절 보세요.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또 4절 중반절에 보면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분이다. 또 6절에 보니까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또 8절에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그러면서 환난이라는 단어가 4번이 나와요. 그런가 하면 고난이라고 하는 단어도 나오는데 이 단어도 4번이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성경을 한번 잘 읽어보시기를 바라는데, 그러면 환난과 고난이 뭐가 차이가 날까요? 한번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환난과 고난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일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환난을 당할 때에 내가 낙심하지 마라, 뭐 이런 여러 이야기를 하잖아요. 환난은 뭐예요? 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이 환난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일단 어려움을 당하는 게 환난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환난은 예상하고 당하는 어려움일까요? 예상하지 못한 때에 임하는 그런 어려움일까요?
예상하지 못한 때에 당하는 게 환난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됐어요. 이제 저 통하네요. 이 환난이라는 내용을 잘 찾아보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했을 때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당하는 그게 뭐다? 환난이라고 그랬어요. 그런가 하면 고난은 뭡니까? 고난은 어떤 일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아, 이건 참 어려울 것 같아. 이건 참 난감할 것 같아. 이건 참 힘들 것 같아. 예상하는 가운데서도 받을 수 있는 어려움. 그게 뭐예요? 고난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환난은 예상치 못할 때 받는 어려움. 고난은 예상하면서도 우리가 그것을 감내하는 어려움. 그게 고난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고난을 당하셨죠. 이 예수님이 당하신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환난의 어려움이었을까요? 고난의 어려움이었을까요? 고난의 어려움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신은 이미 당신이 고난 받으실 것을 다 아셨기 때문에 그 아시는 고난을 생각하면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괴로워요. 그래서 예수님 자신도 실제로 그 고난을 생각하고 너무 그 형극이 어려우니까 마음으로 뭐 했다 그랬어요? 기도했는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네? 오늘 본문에 이제 나오잖아요. 오늘 10절에 우리가 뭐라고 읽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우리에게 어떠한 이익을 주는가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 근심을 하셨는데 그 근심은 장차 다가올 이 환난의 고난이 극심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당신 자신도 근심하면서 뭐라고 기도했어요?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사오니 할 수만 있으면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어요, 안 했어요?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는 뭐였어요? 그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를 져야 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걸 알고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전진한다고 하는 것은 괴로운 일이에요? 괴롭지 않은 일이에요? 근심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는 거죠. 그런데 바울 사도도 그 예수님의 길을 쫓아가다 보니 똑같이 그 주님이 걸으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근심의 길을 걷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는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한다.
그 다음에 그렇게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뭐를 이룬다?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그랬어요. 그런데 그 뒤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이처럼 구원에 이르게 하고 회개에 이르게 하는데, 그 다음 뭔 근심이 나와요?
세상 근심은, 그 다음 다 같이 뭐라고 했어요?
세상
뭘 이루어요?
사망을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사망을 이루는 것이
자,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 뭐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많이 가진 사람이나 적게 가진 사람이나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근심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크게 한번 얘기해봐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뭔 근심이 그렇게 많아요?
크고 작은
그러니까 그 크고 작은 근심이 뭐예요?
크고 작은
또 <laughs> 우리 <laughs> 청소년부, 청소년은 뭔 근심이 그렇게 많아요?
학업 근심이겠죠.
학업 근심이에요? 학업을 이렇게, 네.
앞으로 장래일 <laughs>
하여튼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모든 사람은 크고 작은 사람, 뭐 도시 농촌 할 것 없이 많이 가진 사람 적게 가진 사람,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한 사람 없이 모든 사람이 다 지금 얘기한 대로 크고 작은 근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모든 세상 근심은 결국은 근심하다가 어디로 다 끝나요?
사망
사망.
사망.
여기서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룬 것이라는 이런 얘기는 부정론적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근심하다 보면 죽을 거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은 어쩐다는 거예요. 세상에 근심을 하다가 그렇게 살다가 다 결국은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상 근심은 그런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근심거리 많고 고난거리 많고 염려, 걱정거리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이 누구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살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그 다음 오늘 뭐라고 그랬어요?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에게 뭘 이루게 한다? 구원을 이루게 하고, 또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기 위해서 전제되는 게 뭐라 말이에요?
회개.
회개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하려고 하다 근심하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염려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자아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청소년부 자아가 뭔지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아라고 하는 것은 나의 나됨, 내가 나를 보는 나, 타아가 나를 보는 자기 자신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계신 것인가, 계시지 않냐는 것인가, 그렇게 우리가 계속 고민하고 하다 보면 뭘 발견하게 된다고요? 자아를 발견해요. 우리 자아라고 하는 것은 근본이 뭐예요? 흙에서 났다. 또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었다. 또 죄 가운데 태어났다. 이게 바울 사도는요, 모든 그의 서신서에서 보면 우리를 죄 가운데 태어났다 그래서 만삭되지 못한 것 같은 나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노라면 누구를 발견하게 된다? 하나님을 발견하기 이전에 벌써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아도 발견하지 못하는 인간 주제에 하나님을 만난다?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그러니까 오늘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나 또 우리 믿지 않아하는 분들, 하나님을 못 만났다, 하나님을 못 믿겠다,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하기 전에 뭘 먼저 발견해야 돼요? 자아를. 그래서 위대한 철학자 중에 어떤 분은 뭘 알아라? 네, 알아라. 그런 얘기까지 한 거예요. 나도 모르는데 무슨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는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나도 알 뿐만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여 주시사 나를 오늘까지 있게 하시고 또 나를 주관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심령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근심하게 살아가다 보면 이제 회개하게 되고 구원도 받게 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되는가? 여기 11절에서 보면 어떤 자, 이제 밑줄로 빨간 줄을 제가 그어봤어요. 여기 한번 봐봐요. 이렇게 빨간 줄로 제가 쭉 그어봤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성경에 한번 쭉 그어봐요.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근심이 너에게 얼마나, 그 다음 뭐요? 간절하게. 이제 제가 그걸 밑줄 그은 것을 중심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간절하게 살게 되고 또 하나님을 변증하게 살게 되고 분하게 하며, 이게 공분을 한단 말이에요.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의로우신 공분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렵게 하며, 살다 보면 자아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면 내가 어떻게 돼요? 정말 벌레만도 못한 나라고, 그야말로 그냥 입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나는 얼마나 미력한 존재인가 깨닫게 되고, 그 가운데서 뭘 깨닫게 되고 두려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산다 뭐 이런 말 하는 게 있잖아요. 왜 그래요? 두려움이 없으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되면 두려움. 여호와를 뭐 어떻게 해요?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으로 살게 되고, 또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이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사노라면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스스로를 깨닫게 되고 자아를 깨닫게 되노라면 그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마음의 괴로움을 가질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던 거, 내가 왜 이렇게 잘못 살았던 거 하면서 스스로를 어떻게 해요? 책망하게 돼. 내가 나에게 뭘 주는 거예요? 양심에 벌을 주는 거예요. 그게 벌 받는 거예요. 저도 지금 벌을 받, 이 심령의 벌을 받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긴 딴 얘기가 되어서 좀 그런데, 이 운전을 하다가 지금 잘못돼 가지고 지금 마음으로 얼마나 좀 심각한 벌을 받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이 고의로 된 것도 아니고 했기 때문에 이제 법 앞에 정말 내가 잘못했으니 이로 인하여서 물리적, 물질적 책망을 하지 말고 내가 충분히 벌을 받았고 반성하고 조심하고 있으니 선처를 베풀어 달라고. 그게 내가 이제 하는 가운데 있어요. 기도 제목인데 잘 이루어지면 참 좋겠고, 우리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늘 조심하면서 항상 법의 질서를 잘 지켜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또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또 우리 서로가 조심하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예, 때는 우리가 잘 예쁘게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바울 사도가 깨달은 깨달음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듯이 오늘 부족하지만 저를 통해서 여러분 앞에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며 살아가노라면 첫째로 누구를 깨달아요? 나를 깨닫게 돼요. 그러면 나를 깨닫고 나면서부터는 나는 누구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깨닫게 되니까 그 다음에 누구를 깨닫게 돼요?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로는 우리가 먼저 누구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나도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될 때는 먼저 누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아를 깨닫게 되면 자아 속에 있는 누구를 깨닫게 돼요? 하나님을 깨닫게. 그러니까 우리 믿는 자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돌리는 삶을 깨달으면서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깨닫고 살 것이요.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라고 하면 자아를 발견하는 가운데 내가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가 세상에서 근심하는 그 근심의 결과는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는 가운데 비로소 세상 근심 그것보다 이제는 세상 근심 안에서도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아니 뭐죠? 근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해가는 그런 복된 삶이 넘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깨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여기 13절, 14절, 15절에 나오는 것도 나오는 대로 하나님에 대한 그의 심정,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깊이 아는 그런 은혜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13, 14, 15절에는 디도라고 하는 목회자가 나오는데 그 디도의 심정을 깨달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디도라고 하는 목회자가 깨달은 심정이라는 것은 그가 목회를 통해서 누구를 깨달는 깨달음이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깨달음과 기쁨 가운데서 살아가노라고 하면 비로소 우리는 서로 신뢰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오늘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근심거리가 분명히 있을지라도 그 근심을 인하여서 괴로워하고, 요즘 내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의 이 자살률이 그 코로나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죽는 그런 사람의 그 사망률보다 더 높대요. 들어봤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만약 뭐 마스크 끼고 우리가 서로 조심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서 막 하다 보니 서로 조심해서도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보다도 오히려 자살해서 죽고 사고 나서 죽고 또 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로 죽은 사람이 더 많다고 하니 이 무슨 일이에요? 우리가 아무쪼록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세상 근심보다 하나님 때문에 근심하고 하나님 때문에 더 고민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가운데 산 소망의 주인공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